칼 융과 동시성, 단순한 우연을 넘어선 심리적 연결. 여러분은 시계를 보았을 때 열한 시 십일 분과 같은 반복되는 숫자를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사람을 떠올렸는데 그날 갑자기 그 사람에게서 메시지가 온 적이 있나요? 이러한 단순한 우연을 넘어서는 듯한 사건들은 동시성, synchronicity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리학의 거장 칼 융, 카얼 융은 이 현상에 평생 동안 깊은 관심을 가지며 연구했습니다. 융에게 동시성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우연이 아니라 외부 세계와 내부 세계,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사건과 우리가 그들에게 부여하는 의미 사이의 깊은 연결을 이해하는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융은 인과관계와 동시성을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인과관계란 논리적인 원인과 결과의 연속, 예를 들어 물체를 밀면 그것이 넘어지는 것처럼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을 뜻합니다. 반면 동시성은 사건들 간의 인과관계는 없지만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에게 깊은 의미를 주는 의미 있는 우연을 말합니다. 융은 어릴 때부터 일반적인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순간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예기치 않게 실현되는 꿈이나 직감적으로 맞아떨어지는 경험과 같은 강렬한 사건들을 보고하며 이러한 우연의 이면에는 무엇이 있는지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융이 동시성을 이해하는 데 영향을 받은 중요한 텍스트 중 하나는 주역, 아이징, 즉 별표 역경, 역경, 별표입니다. 이 고대 중국의 책은 우주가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사건들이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사상을 탐구합니다. 융은 주역의 점술적 방법에 매료되었으며 이는 우연 속에서도 의미 있는 메시지가 포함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실용적인 예로 여겨졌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동시성을 관찰하고 연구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융은 동시성을 의식과 무의식을 연결하는 다리로 보았으며 외부 세계의 상징과 사건을 통해 나타나는 집단 무의식의 표현으로 간주했습니다. 동시성의 대표적인 사례. 융이 언급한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한 환자가 황금색 풍뎅이에 대한 꿈을 꾸었던 일입니다. 다음 날 상담 중에 창문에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풍뎅이 모양의 곤충이 날아왔습니다. 융에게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환자에게 깊은 상징적 의미를 주는 동시성의 명확한 예로 간주되었습니다. 이 곤충은 환자의 심리적 작업과 깊은 연관이 있었으며 치료 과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항상 쉽게 해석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비현실적으로 느껴져 자신의 정신 상태에 의문을 품게 만들기도 합니다. 융은 이러한 딜레마를 인식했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건들을 경험하면서도 정신적 혼란을 겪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성이 정신적 질환의 징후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과 현실의 깊은 상호 연결성을 드러내는 자연스러운 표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융의 과학적 접근. 융은 동시성을 단순히 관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보다 체계적으로 연구하려 했습니다. 그의 가장 주목할 만한 노력 중 하나는 물리학자 볼프강 파울리, 울프갱 폴리와의 협력입니다. 파울리는 양자 역학의 선구자로 융과 함께 물리적 사건과 심리적 사건 간의 더 깊은 연결을 탐구했습니다. 이는 동시성이 전통적인 인과관계를 초월하는 심리적 물리적 연결의 표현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융은 꿈, 개인적 경험, 그리고 주역과 같은 점술 도구에서 상징적 패턴을 관찰하며 동시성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상징 체계가 우연의 흐름 속에서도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미래를 예측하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순간을 더 잘 이해하고 마음과 외부 세계의 관계를 탐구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동시성에 대한 오해와 경고. 융은 동시성이 잘못 해석될 수 있다는 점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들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패턴을 보거나 단순한 우연을 과장하여 의미 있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동시성을 해석할 때 분별력과 신중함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성은 억지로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순간을 포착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동시성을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집요하게 추구하는 것이 정신적, 정서적으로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동시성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거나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가 특별한 방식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알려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동시성의 의미. 융에게 동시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의식과 무의식, 그리고 인간과 우주의 연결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동시성이 우리의 내면 여정을 비추는 하나의 거울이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동시성은 논리적 설명이 어려운 삶의 신비를 상기시켜줍니다.
그것은 때로는 단순한 경험 속에서 깊은 의미를 발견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융은 이러한 순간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더라도 그 상징적이고 정서적인 영향력이 이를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가치를 지닌다고 믿었습니다. 결국 동시성은 우리에게 삶의 복잡성과 신비를 탐구하라는 초대입니다. 그것은 논리적인 설명을 넘어 우리의 존재와 연결된 더 큰 맥락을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여러분도 단순한 우연을 넘어선 특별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심리학과 자기 이해에 관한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광대한 우주 속에서 우리가 단순한 우연이라 부르는 것은 어쩌면 삶이 우리에게 말을 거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